여기는 수원 공동체 라디오. 지금은 김덕년의 행복한 학교 이야기.
일삼구오를 아시나요? 교권 침해 직통번호인데요. 전국 어디서나 유무선 전화로 일삼구오를 누르면 원스톱으로 안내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교육부는 카카오톡도 상시 운영하고 상담을 위한 사전 예약 문자 서비스도 제공한다고 합니다. 새학기에는 교권 보호를 위해 민원 창구를 일원화하고요. 교직원 보호 조치와 학교 출입 절차를 강화한다고 하는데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선생님을 존중하는 마음이 아닌가 싶네요. 민원이 많이 발생하는 어느 곳에는 우리도 누군가의 귀한 자식입니다 라는 구호가 걸린 걸 봅니다. 이천이십사 년 올해 학교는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는 귀한 모습이 넘치면 좋겠습니다. 오늘 행복학교는 다 귀한 생명이에요 라는 주제로 엮어갑니다. 지금 여러분은 수원 공동체 라디오 구십육 점 삼 메가헤르츠 김덕년의 행복한 학교 이야기와 함께 하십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행복지기 김덕년입니다. 학교 이야기가 궁금하신가요? 김덕년의 행복한 학교 이야기. 지난주가 긴장 속에 지냈다면 이번 주는 서로에게 다가가는 시간들이 되겠죠. 육 인조 걸그룹 스테이시는요, Star to a Young Culture의 약자로 젊은 문화를 이끄는 스타가 되겠다는 의미라네요. 와, 포부가 대단한데요. 자, 행복학교 일 교시 시작할게요. 방과 후 학교. 수원외고 러시아반 친구들, 오늘은 서유주, 황희원 두 학생이 러시아 작가를 소개합니다. 함께 들어보시죠.
대한민국과 러시아가 이어지는 지금 방과 후 학교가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러시아를 말하다. 저희는 방과 후 학교입니다.
십구 세기의 러시아 문학에 대해서 아시는 건 있나요?
네, 저는 레르몬토프의 우리 시대의 영웅을 좋아합니다. 또 십구 세기 러시아 문학하면 톨스토이랑 도스토옙스키가 유명하잖아요.
네, 그쵸. 십구 세기의 러시아 문학은 황금기라고 할 정도로 유럽 전역의 서구 문학을 뛰어넘는 수준의 문화예술로 평가받는데요. 오늘은 십구 세기 러시아 작가에 대해서 이야기해봅시다.
그럼 대중적인 톨스토이와 도스토옙스키 외의 작가들에 알아보, 대해서 알아볼까요? 제가 얼마 전에 그 안톤 체호프의 세자매를 읽었는데요. 제가 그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볼게요. 그는 어린 시절 중학교를 마치기 위해 홀로 고향에 나와 돈을 벌면서 가족을 도와야 했습니다.
그 어린 나이에 가족의 보호 아래 있어야 했을 텐데 매우 혹독한 시련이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하지만 이 경험은 체호프가 인간의 특성을 파악할 수 있게 해주었으며 이러한 특성이 예술적 이미지로 이어졌고 이때의 경험이 작품에도 녹아들었다고 합니다.
자신에게는 힘들었던 경험이 또 작품성에 기여를 했다니 대단하네요. 그럼 학교 졸업 후 체호프는 어떻게 되었나요?
그 후 체호프는 모스크바 대학 의학부에 입학을 했고 동시에 생활비를 벌기 위해서 유머 잡지에 글을 실었습니다. 패러디적 성향이 짙은 작품을 쓰면서 인기 있는 유머 작가로 자리매김했으며 대표적인 작품으로는 관리의 죽음, 뚱뚱이와 홀쭉이 등이 있다고 합니다.
와, 체호프에 대해 알면 알수록 대단한 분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문이과 가리지 않고 모든 분야에서의 재능을 모두 지녔네요.
네, 그쵸. 근데 더 대단한 것이 있는데요. 체호프는 천팔백구십칠 년에 폐결핵이 악화되어서 요양 생활을 하면서도 개를 데리고 다니는 여인이라는 소설을 내놓았습니다. 그리고 체호프의 말년을 대표하는 장르는 소설이 아닌 희곡이었는데요. 갈매기, 바냐 아저씨, 세자매 등이 모스크바 예술극장에서 공연이 되어서 가- 관객들로부터 호평을 받았다고 합니다.
폐결핵을 앓으면서 소설을 쓰고 거기다가 말년에 불후의 희곡 작품을 남겨놓고 숨을 거두다니 문예 창작에 대한 열정이 엄청난 분이신 것 같네요. 저도 체호프처럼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작가가 있어요. 제가 얼마 전에 읽은 첫사랑의 작가인 이반 투르게네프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좋아요.
이반 투르게네프는 러시아 문학을 대표하는 작가들 중 하나이자 도스토옙스키, 톨스토이와 함께 러시아 사실주의 문학 삼 대 거장으로 손꼽히기도 합니다.
와, 삼 대 거장이라니 굉장한 분이시군요.
네, 투르게네프는 과거 독일에서 유학을 하고 돌아온 뒤 푸시킨 등 러- 여러 러시아 정- 진보 지식인들을 만나면서 서구파에 가입하고 본격적인 문학 활동을 시작합니다. 특히 대표작 첫사랑과 루디는 투르게네프만의 세련된 필체와 묘사로 유명합니다.
오, 저도 첫사랑 읽어봤는데 투르게네, 투르게네프만의 첫 특징이 담겨 있다니 뭔가 신기하네요.
그쵸? 아, 그리고 이 소설 첫사랑에는 투르게네프의 가정사가 반영되어 있기도 한데요.
아, 진짜요?
네, 그 당시 이반 투르게네프의 아버지 세르게이 투르게네프는 미남으로 유명했다고 합니다. 과거 세르게이의 아버지가 빚을 갚지 못해서 감옥에 갈 처지가 되자 아버지는 그에게 부자 여성과 결혼해서 자기를 구원하, 구원해달라고 예언했고 그 결과 세르게이는 부잣집 유산을 물려받은 일곱 살 연상의 바르바라 루토비노바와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둘 사이에서 이반 투르게네프가 태어난 것이죠.
와, 정말 투르게네프의 <clears throat> 가정사가 소설에 반영되어 있네요. 몰랐던 사실이었는데 알고 보- 나니까 또 다르게 느껴지네요.
아, 그리고 투르게네프는 러시아 농노 문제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러시아 농노 문제요? 어떻게 영향을 끼쳤나요?
그건 바로 어머니의 영향이 큰데요. 대지주였던 그의 어머니는 농노들에게 매우 가혹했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고 자란 투르게네프는 어머니의 행동에 반감을 가지고 어머니가 죽자마자 농노 약 오천 명을 해방시킵니다.
해방시킨 농노가 오천 명이나 된다니 그 시대를 생각해보면 투르게네프의 행동이 쉽지 않았을 텐데 참 대단하네요.
그쵸? 그리고 이후 발표한 사냥꾼의 수기를 통해 러시아 농노 문제가 유럽 각지로 알려졌고 많은 사람들이 이 책을 읽으면서 농노제 폐지 여론에 힘을 주어 결국 농노 해방령으로 이어졌다고 합니다.
와, 결국 농노 해방령을 실현시켰다니 제가 몰랐던 곳에서도 여러 영향을 주었군요. 오늘 투르게네프에 대해 새로운 것을 많이 알게 된 것 같아요.
네, 저도 몰랐던 사실들을 많이 알게 되었어요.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뚜르게네프, 체호프 두 작가를 소개했군요. 방과 후 학교 이 코너는 학생들 참여로 이루어집니다. 수업 시간 수행 과제를 하면서 발표하는 내용이라면 무엇이든 오케이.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방과 후 학교 중간에 들으신 곡은 소녀시대가 불렀네요. 힘내.
이 주간 교육 소식.
교육언론창이 제공한 주요 기사를 살펴봅니다. 안사울 선생님이 쓰신 교육일기인데요. 제목은 아픈 역사를 즐겁게 배운다는 것의 의미입니다.
교육과정을 위한 협의회 중 한 교사가 입을 열었다. 한국사, 뮤지컬 중심의 융합 수업에 대해 너무 아픈 역사에 대해서만 다루는 것이 상당히 힘겹다는 것이었다. 우리나라에는 자랑스럽고도 재미난 역사도 많은데 항상 무겁고 참혹한 이야기에만 집중하는지 모르겠다고 했다. 순간 지난 이 년이 떠올랐다. 그리고 공감했다. 나는 뮤지컬 수업 담당자로서 이천이십이 년에는 제주 사삼 항쟁을, 이천이십삼 년에는 사북 항쟁을 다루면서 이십여 곡을 썼다. 어느 날 깊이를 알 수 없는 심연으로 빠져드는 느낌이 들었던 적이 있다. 곰곰이 생각해보니 수만 명의 끔찍한 희생을 음악으로 만드는 시간 동안 마음이 지친 탓이었다. 그런데 그와 동시에 머릿속을 스치고 지나가는 밝음이 느껴졌다. 오히려 그와의 대화에서 무언가를 깨달은 것 같았다. 이렇게 사람을 힘들게 만드는 아픈 역사에 관한 공부를 긴 시간을 통해 뮤지컬이라는 예술 장르로 마무리되는 과정이 가진 교육적 효용성에 관한 이야기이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이 되어서야 이천이십삼 학년도 초반에 기획했던 융합 수업 중 통합기행과 뮤지컬의 결과물이 완성되었다. 칠박 팔일로 다녀왔던 통합기행은 삼월부터 시월까지의 사전 수업 후 시월 중순 막 시작된 가을빛 강원도 산속에서 이동학습을 정점으로 하여 백 쪽짜리 단행본을 인쇄하는 것으로 수업을 마무리했다. 뮤지컬은 아홉 곡의 창작곡과 삼십 분 정도의 연극 대본을 엮어 한 시간이 넘는 한 편의 공연을 완성했고 십이월 이십구일 저녁 성황리에 마쳤던 공연 실황을 녹화한 후 장면을 편집하고 자막까지 세세하게 넣어 외부에 배포하기 위한 영상을 만드는 것으로 마지막 작업을 마쳤다. 계속 읽어볼게요. 사북항쟁을 공부할 때는 비교적 가벼운 마음으로 사건을 만날 수 있었다. 이옥수 작가의 내 사랑 사북이라는 우리 뮤지컬의 원작이 되어준 소설 덕분이기도 했다.
세상 물정이라곤 하나도 모르는 중학생을 화자로 둔 명랑 청소년 소설이었다. 오히려 그 영향으로 우리는 사북항쟁을 더욱 깊이 만날 수 있었다. 가장 큰 도움이 되었던 것은 아이들이 만들어준 가사였다. 가사와 음악을 동시에 생각하다 보면 타성에 젖게 되는데 나 자신이 아닌 다른 사람이 준 가사로 악상을 떠올리니 다양한 아이디어가 떠올랐다. 작사는 두 학생이 해주었다. 아이들은 내가 상상할 수 없는 시어를 전달해 주었다. 사북항쟁을 그린 뮤지컬에서는 첫 장면에 중학생인 수하와 광호 이야기가 익살스럽게 펼쳐진다. 청년 광부인 정욱과의 삼각관계 또한 흥미진진하며 천연덕스러운 아이들의 연기에 관객들은 모두 흐뭇한 미소를 지었다. 방을 치우면서 구시렁대는 엄마의 모습 또한 웃음 포인트였다. 그런데 교사와 학생 모두에게 가장 큰 배움이 되었던 것은 따로 있었다. 바로 아픈 역사에 대한 배움을 예술과 해학으로 외면화하여 발산하고 승화시켰다는 것이다. 공연을 준비하며 서로 배꼽을 잡고 웃었던 시간 동안, 공연 당시 관객과 함께 폭소를 터뜨린 시간 동안 말이다. 학교에서 교사와 학생들이 이런 대작을 만들어내고 그것이 배움으로 연결된다는 것. 네, 학교란 이런 공간이죠. 지금까지 교육 언론창이 제공한 안사울 선생님의 교육일기였습니다.
일상이 힘드신가요? 일상이 지루하신가요? 지금 바로 편하게 누우세요. 그리고 눈을 감으세요. 당신의 휴식이 되어드릴게요. 누가? 수원 공동체라디오 SoneFM 구십육 점 삼 메가헤르츠.
학교와 영화.
이 영화는 영국 로열 발레단의 남성 무용수 필립 모슬리의 실화를 참조하여 제작하였다고 합니다. 발레리노를 꿈꾸는 가난한 소년의 성장 이야기죠. 이천 년 스티븐 돌드리 감독 작품입니다. 음악은 스티븐 워백이 담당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석탄산업 합리화 정책을 강행하는 것에 노조는 장기 파업으로 대항하고 아버지 제키와 형 토니도 가담하게 됩니다. 아버지는 가족의 명예를 위해 어린 아들 빌리에게 권투를 시키는데 방과 후 매일 가는 체육관에서 권투 수업과 발레 수업이 같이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왠지 모르게 빌리는 발레에 관심을 갖게 됩니다. 발레 교사 윌킨스 부인이 그가 발레에 재능이 있는 것을 알아보고 권투 대신 발레를 배우게 하며 로얄 발레 스쿨 입학을 도와주려 하죠. 이 작품에서 특히 눈여겨볼 캐릭터는 아버지 제키입니다. 빌리가 권투 대신 발레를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된 아버지. 당연히 극심한 반대가 있었겠죠. 빌리의 꿈이 좌절될 뻔하지만 결국 아버지도 발레가 더 나은 미래를 위한 길이라는 걸 알게 되어 아들을 물심양면으로 도와줍니다. 결국 빌리는 로열 발레 스쿨의 오디션에 합격하게 됩니다. 학교 이야기가 궁금하신가요? 김덕년의 행복한 학교 이야기.
교육도서관.
교육도서관에 잘 오셨습니다. 교육도서관 오늘의 책은 고병현 지음 존재가 존재에 이르는 길 교육입니다. 우리 교육 혁신이 왜 이리도 지지부진할까를 생각하신 적이 있나요? 입시제도 탓이라고요? 고병현은 다르게 진단합니다. 그는 우리 교육의 근본 문제는 무철학, 교육적 상상력의 부재, 지금과 다른 교육을 생각해내는 힘이 없어졌기 때문일지도 모른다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 교육 고유의 시선, 관점, 철학이 없기 때문에 교육 방법, 교육 내용, 교육 과정을 바꾸는 데 치중한다는 거지요.
교육이 바로 서려면 가르치는 대로 말하는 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전제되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는 이 책에서 사람, 삶, 교육을 말합니다. 우리 아이들은 교사나 부모가 보여주는 삶 이상으로 사는 것이 쉽지 않죠. 그러기에 우리 각자가 내딛는 한 걸음이 우리 아이들이 걸어갈 길이 되며 우리 모두가 자신의 삶에 허용하는 한 뼘만큼의 성장이 우리 아이들에게 그만큼 넓어진 세상이 됩니다. 그러니 누군가를 가르치는 위치에 있는 사람은 모름지기 지금 이 순간의 자기 삶에 최선을 다해야 한다는 겁니다. 지금 이 순간의 삶을 살아가는데 다른 누군가가 그어놓은 선을 따라 살고 있지는 않은가? 지금까지 해보지 않은 생각을 하기 위해 걸어보지 않은 삶의 길에 첫 발을 내딛기 위해 지금 어떤 노력을 하는가? 스스로 질문하고 답을 찾아야 한다는 거지요. 교육도서관 오늘의 책은 고병현 지음 존재가 존재에 이르는 길 교육입니다. 지금 여러분은 수원 공동체 라디오 김덕년의 행복한 학교 이야기를 듣고 계십니다.
지구를 구하는 수업.
자, 오 교시 지구를 구하는 수업 시간입니다. 지난해에 지구를 지키는 사람들을 소개하기 시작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파타고니아 이본 쉬나드에 대해 살펴봅니다. 이본 쉬나드는 물건을 만드는 과정에서 지구의 손상을 줄이고 공존할 수 있는지를 연구하고 실천했습니다. 이본 쉬나드는 암벽 등반 장비 회사를 세우고 처음 만든 제품이 피톤입니다.
피톤은 암벽을 오르기 위해 갈라진 바위 틈에 끼우는 중간 확보물이라고 하네요. 바위 틈에 끼우는 것이다 보니 잘 회수되지 않고 자연을 훼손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바위를 훼손하지 않고 회수도 가능한 초크를 만들어 팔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환경위기에 대한 해법을 모색하면서 의류 사업을 진행합니다. 환경 피해를 줄인 기능성 원단인 캐필린과 신칠라를 개발하고 모든 면제품을 유기농 목화로 제작했습니다. 그리고 매출 일 퍼센트를 자연환경 보존과 복구를 위해 사용하도록 지구세를 도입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의류 쓰레기를 늘리지 않도록 평생 수선을 책임지는 원웨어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이런 수업 어때요? 자연을 사랑하고 산을 사랑하는 이본 쉬나드의 생활 속에서 지구를 위한 미덕을 찾아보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닮을 수 있는 미덕을 생각하고 지구를 위한 실천을 해보는 거지요. 또 그가 우리 옷을 사지 마세요 라고 한 까닭은 무엇인지 생각해 보는 거지요.
구육삼 구육삼 구십육 점 삼 수원 에프엠에서 함께 놀아요.
우리는 모두 다 소중한 생명입니다. 내가 소중한 존재라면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귀하게 대접받고 싶다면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겠죠. 어느 날 공자의 제자 자공이 공자에게 이렇게 질문했답니다. 평생 동안 행해야 할 귀중한 일은 무엇입니까? 그러자 공자는 이렇게 대답했다고 하네요. 내가 하고 싶지 않은 일을 남에게 떠넘기지 않는 것이다.
수원 공동체 라디오 실시간 듣기는 수원 지역은 구십육 점 삼 메가헤르츠로, 그 외 지역은 수원 공동체 라디오 홈페이지에서 실시간 듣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김덕년의 행복한 학교 이야기 다시 듣기는 팟빵에서 들으실 수 있습니다. 행복학교 청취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기는 수원 공동체 라디오, 저는 행복지기 김덕년입니다. 또 오실 거죠?
I see trees of green, red roses too.